여러분들이 길이를 구할 때는요, 특수각과 한 변의 길이를 살려서 수선을 잡아야 돼요. 그 상태에서 우리가 밑변과 높이를 잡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60도라는 각을 쪼개면 절대 안 돼요. 네, 40, 코사인 60. 코사인 60은 2분의 1이죠. 그래서 20. 다시 높이 40, 높이는 사인이죠. 사인은 사인 60이 2분의 루트 3이야. 그래서 이 길이는 20 루트 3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20이니까 여기는 40이잖아. 네, 저거를 밑으로 가져와 볼게요. 아랫변이 40, 높이가 20 루트 3. 숫자가 너무 크잖아. 그러면 선생님이 이거 나눠서 계산하라 그랬죠. 2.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 3 플러스 4는 루트 7. 그럼 그 상태에다가 다시 20을 곱해서 20 루트 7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 훨씬 간단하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번 문제 볼게요. 120도를 연장을 해서 네, 그러면 특수각 60도가 나오죠. 그러면 밑변은 6 코사인 60. 코사인 60은 2분의 1이잖아. 그래서 여기의 길이가 3cm가 되겠어요. 네, 6 사인 60. 사인 60은 2분의 루트 3이죠. 그래서 3루트 3. 그렇다면 밑으로 다시 옮겨와 볼게요. 여기는 3루트 3, 네, 8cm, 3cm. 그래서 여기는 11cm가 돼요. 그렇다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 길이는 11의 제곱 121이죠. 3루트 3의 제곱 27이죠. 148. 네, 148을 쪼개보면 4, 3, 12, 4, 7에 28. 그래서 2루트 37이 되겠습니다. 2번이에요. 네, 그 다음 3번 볼게요. 45도하고 30도를 건드리면 안 되고, 네, 수선을 잡아요. 그러면 밑변이 8 코사인 45도잖아. 네, 코사인 45도는 2분의 루트 2잖아. 그래서 여기 길이가 4루트 2가 돼요. 그럼 여기도 4루트 2죠?
그러면 30도 2대 루트 3대 1이잖아. 근데 1cm가 4루트 2가 됐으니까 x는 2도 4루트 2배를 해주면 8루트 2가 되겠습니다. 네, 2번 문제를 한번 봐볼게요. 그 다음 문제는요. 1번. 여기는 딱히 60도에 대한 한 변도 없고 45도에 대한 한 변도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한 변을 잡고 가야 되는데 45도는 1대1대 루트 2 해서 계산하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30도나 60도에서 비를 먼저 찾아와요. 2대 1대 루트 3 요러고. 그럼 45도는 1대 1이니까 여기가 루트 3x가 되겠네요. 결국은 우리는 루트 3x에다 x를 더한 게 10이다. 묶어주고 x는 루트 3 플러스 1분의 12 유리화. 그러면 2분의 12 루트 3 마이너스 1이 돼서 6 루트 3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